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과 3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이 없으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아멘. 우리가 너무나 많이 봉독했던 또는 묵상했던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어떻게 다른가? 아니, 얼마나 다른가라고 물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오라고 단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믿는다는 말을 즐겨 쓰면서도 정작 자주 그리고 즐겨 써야 할 사랑한다고 하는 말은 왜 쓸 줄을 모르는가? 사랑을 한 번쯤이라도 해본 사람은 믿는다는 말과 사랑한다는 말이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다 잘 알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상에게 당연히 해야 할 말은 사랑합니다 이어야 하는데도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라고 하면 상대방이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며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이런 사항은 설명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다만 상상으로서밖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선 사랑과 믿음이란 단어를 이해하기 위하여 이 단어 반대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미움과 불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움이란 어떤 상황의 결과인 반면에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미움은 선행사의 사랑을 전제하고 있지만 불신이란 말은 선행사가 없었기 때문에 지면이 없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다는 불신입니다. 그리고 미움이라는 단어에는 적어도 불쾌감은 없는데 불신이라는 단어에는 불쾌감부터 앞섭니다. 또한 미움이라는 단어 속에는 아직도 사랑하고 있고 사랑하고 싶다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지만 무관심과 대절을 볼 때 불신이라는 단어 속에는 그러한 아련한 미련 같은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미움과 불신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미움이나 사랑은 그 대상 자체에 한정되는 단어이지만 믿음이나 불신은 어떤 조건이 끼어들어 있는 것 같은 기분을 싹 씻을 수가 없습니다. 좀 더 부연하면 사랑이란 사랑 이외에 어떤 조건이 필요치 않습니다. 사랑은 사랑하는 것 그 자체가 조건이요 또한 목적입니다. 그러나 믿음 또는 불신은 무엇 때문에 그를 믿고 못 믿고 하느냐는 그 무엇이 따라 붙어 다닌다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믿어 또는 무엇을 보고 당신을 믿어 라는 말을 합니다. 당사자 자신의 인상이 아무리 좋고 하늘, 땅, 목숨, 하나님, 예수님, 천국 지옥을 다 들먹여가며 철벽 같은 맹세를 해도 그런 외모나 말을 믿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설령 물질적인 보증이 없다 하더라도 오랜 세월 거래해본 신용도라는 조건으로 성립되어 있어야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더더욱 중요한 것은 사랑 속에는 당연히 믿음도 한 부분으로 들어가 있지만 믿음이란 사랑하지 않아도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 속에는 믿음이 결여되어서도 안 되고 빠질 수도 없지만 믿음이란 사랑의 시읒자가 없어도 얼마든지 믿을 수 있고 또한 믿는다는 말 속에는 사랑을 전혀 조건으로 달지 않아도 잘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믿음이란 다만 의심이나 불신이 한 단계 발전한 것에 불과하지만 사랑이란 자신의 모든 것을 심지어 목숨까지도 주어버린 어떤 의미에서는 완성인 것입니다. 이제 13장 고린도전서 13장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위대한 것은 사랑을 시적으로 잘 묘사했다는 점이 아니라 사랑의 정의를 잘 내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보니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는 말씀의 온전한 것, 이것이 헬라어로는 τὸ τέλειον, τὸ τέλειον. 이 단어가 너희의 아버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는 마태복음 5장 48절에서 온전하심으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에베소 4장 13절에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온전한 τὸ τέλειον입니다. 또 골로새 1장 28절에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에서 온전함으로 번역이 되는 단어가 바로 τὸ τέλειον입니다. 원래 이 τέλειον이라는 단어의 어근은 τέλος, τέλος. 이 말은 마지막, 끝, 마침, 나중이라는 뜻이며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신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해서 역시 끝이란 단어란 말은 완성, 이름, 성취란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완성이요 성취요 이름이요 마침입니다. 사랑 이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랑은 희생도 낳고 인내도 낳으며 온유도 낳고 죽음도 불사릅니다. 사랑 이상 무엇이 더 우리들에게 필요합니까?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사랑을 온전한 것으로 정의하면서 아울러 대조적으로 부분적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분적인 것이 무엇이냐? 8절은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고 했는데 12장 7절은 성령의 나타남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의 나타남들, 즉 표적의 은사는 온전한 것이 올 때는 폐하여 진다는 것입니다. 표적은 어떤 자들을 위하여 필요한 것입니까? 성경을 인용하지 않더라도 그것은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을 믿게 하는 증거요 조건인 것입니다. 어디까지나 믿게 하는 조건일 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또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고로 고린도전서 12장 7절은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유익은 사랑의 차원에서 논할 성질의 것이 아니고 사랑과 관계없는 조건적 차원에서 따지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3절에서 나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씀하면서 첫머리에 무익하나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라입니다. 결론적으로 믿음이란 반드시 어떤 조건, 유익이란 이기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랑 속에 함유되어 있는 믿음이 아닌 사랑과 관계없는 믿음은 아무런 유익이 없을 뿐더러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도 아니고 그리스도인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종이라거나 그리스도인인 것은 아닙니다. 또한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안다고 해서 그것이 사랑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혀 사랑과 관계없이도 할 수 있다는 말인 것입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그렇습니다. 이것은 사랑을 구성하는 한 요소일 때 그 믿음이 가치가 있는 것이지, 사랑은 없고 파괴적인 요소의 산을 옮기는 믿음이라면 얼마나 끔찍스러운 믿음입니까? 더욱이나 구제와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 희생, 사랑 없는 이런 행위는 외식이요, 자기 선전이며 자기 과시에 불과한 것입니다. 선이 아니라 오히려 악이며 자비가 아니라 오히려 캐울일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란 단어는 그 의미 자체가 연약성을 의미하고 있지만 사랑이란 강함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깨어지기 쉬운 유리컵 같다면 사랑이란 불 속에 집어넣어도 타지 않는 그 무엇과도 같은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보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왜요? 사랑하는 것 이상의 만족한 보상은 없기 때문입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는 자식이 있다는 것 자체가 만족이요 기쁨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보상을 바라는 사랑이란 소위 부모가 해야 할 사랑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결코 찬란하지 않습니다. 다만 든든하고 깊으며 변질될 두려움 같은 것이 없을 뿐입니다. 어떤 다른 대상이나 상황이 변질시키거나 파괴할 수 없는 그런 영원한 사랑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기만 하는 자인가? 사랑한다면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다시 말하면 사랑하는 구체적인 삶이나 방법 또는 과정이 어떤 것인가? 과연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으라고 하신 그대로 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따스하고 평안한 한복 바지저고리를 원하시는데 내 생각대로 신사의 양복이나 투피스를 준비하지 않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마음이 내 마음이요 내 마음이 상대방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 상태가 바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서의 하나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한 것이 와서 온전함을 이루는 마침이요 성취요 이름인 것입니다. 사랑은 추상명사가 아니라 인칭명사입니다. 인칭대명사입니다. 나는 끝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τὸ τέλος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추상명사가 아니라 인칭대명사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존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때야 τὸ τέλος 끝이 오리라. 여기서 끝이 온다고 하는 말은 바로 그분이 오신다는 그분이시며 그분이 바로 로마서 10장 4절에 그리스도를 모두 믿는 자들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에 마침 역시 τὸ τέλος가 되시는 것입니다. 역시 그분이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분의 종이요 사도이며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3장에서도 그분을 온전한 것으로 묘사하면서 그분이 오실 때 부분적으로 하던 모든 것들이 폐하여질 것이라고 외친 것입니다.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사랑은 어떤 추상명사나 동작이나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인칭명사입니다. τὸ τέλος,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